안녕 친구들, 예지야. 오늘은요 로블록스를 해볼 건데 무슨 게임을 할지 동생이 말해주고 어린이집에 갔는데, 어머? 무슨 게임을 하냐면 바로 이 게임을 해달래요. 허기워기가 있어서 재밌게 해달라고 말하고 갔어요. 오늘도 신나게 게임을 해볼게요. 그러면은 지금 바로 가볼까요? Go go go! 짠! 이렇습니다. 일단은 보니까 일단은 살인자가 도착하기까지 지금 몇 초 안 남았으니까 친구 집에서 일단 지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이 친구 하늘집을 잘 지었는데요? 이거를 좀 따라해볼까 하는데 뭐 체크포인트가 있어요. 밟고 들어가 볼게요. 오, 근데 여기가 좀 위험하네요. 호잇. 안 들어가지는데. 이 친구가 나갔어요. 어떡하죠? 이 친구 집으로 한번 가볼 건데 사다리가 있어야 돼. 사다리 없다. 애들이 다 사다리를 안 설치해놨어. Oh my god. 안 돼. 허기워기 아니구나. 다행히 얘네 느렸. 괜찮은데. 다행히 아무도 나한테 안 오나. 나를 좀 죽여줄래? 아! 날려버렸어요. 나 팽이야? 우리 집이 일단 여긴데 저희 집이라도 잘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망치에 들어가면 된다고 알고 있는데 하얀 집으로 지어볼게요. 일단은 공중집을 지을 거기 때문에. 어머? 갑자기 이상하게 됐어요. 오, 저 생존했대요. 오, 여러분 저 잘하죠? 올라가 볼게요. 호잇.
여기다가 설치해버렸네. 액. 안 돼요. 노란색으로 설치할게요. 호기심이 발동했어요. 계란집을 지을 거예요. 아주 재밌겠는데요. 계란을 일단 그려야겠죠? 벽을 해주는데, Oh my god, 버그 걸렸다. 이거? 뭐 아니네. 어머나! 여러분, 어떡하죠? 연결이 끊겼어요. 일단 계란집을 짓는 거로 마음을 약속하고 다른 거를 미안해. 그리고 이거는 윤이라는 저번에 퍼즐 같이 한 친구가 정해준 건데, 훈이라는 친구가 그 레인보우 프렌즈 2를 해달래요. 그럼 바로 해볼게요. 계속 참가하기에 있거든요. 해볼게요. 이거 사실 촬영 안 했거든요. 네, 들어가 볼게요. 여기는 점프가 없네. 왜 점프가 없어요? 어? 저 친구들 철장 어떻게 나갔지? 아마 쇼츠 소리가 이상해요. 제가 내는 거예요. 뭐지? 오, 요거 이상한데? 한 명만. 됐다! 여러분! 저 이거 사실 인터넷이 안 돼가지고 여기까지 처음 해보거든요. 건너뛰기를 안 할게요. 무슨 이야기일지? 일단 이야기가 재미없으니까 일단 저작권이 걸리니까 또 저번에 그 사촌동생이랑 던전댄스 축에서 저작권이 걸렸잖아요.
안 되겠어요. 이거 소리 좀 세 개만 할게요. 왜냐면은 여러분 죄송해요. 왜냐면은 저작권이 걸려도 왜냐면 그 괴물 소리는 또 녹음해야 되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. 두 개만 할게요. 오, 그래도 소리가 크네. 대박인데? 여러분, 사람 많은 거 보이시죠, 지금? 자, 지금 사람 많은 거 보이시죠, 여기? 이게 저입니다. 지금 이게 저고요. 다른 친구들 모두 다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안심하고 가도 될 것 같아요. 어? 그린 오는 소리. 안 돼! 그린! 진정해! 깍! 어? 우와! 여러분, 저 여기 처음 와봐요. 레인보우 프렌즈 친구들이 여기는 못 오는 것 같아요. 블루가 저기 있었어요. 다행히 여기는 오지는 못하는, 여기 오지는 못하는. <gasps> 벌써 한 친구 죽었어요. 어떡하죠? 여러분? <gasps> 어떡해요. 저 지금 하나도 못 찾았어요. 7분 동안 했는데, 나 지금 3분밖에 안 하는데. 저 지금 이거 3분밖에 안 했거든요? 그래서 8분짜리가 됐어요. 오늘 영상은 25분짜리가 될 거라고 약속합니다. 부활은 못해요. 왜냐면은 엄마가 현대를 안 시켜줘요. <gasps> 아니야, 그린. 어떡해요? 안개가 있거든요. 저 이거 진짜 못하는데. <gasps> 어, 뽀뽀뽀뽀! 제발. 저기로 가야 돼요. 달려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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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오, 왔어요, 여러분. 이런 데가 있다니? 많이 발전했네요? 헐, 대박이다. 여기를 지나가야 돼. 블루가 왔었어. 아, 블루한테 잡힐 뻔했어. 오, 추워. 소름 돋았어. 3개밖에 안, 오, 2개 남았어요. 거기 올라갈게요. 점프가 있네요. 왜 생겼지? 점프. 됐다. 오, 심장 떨려요. 여기 길이 있네. 아, 여기가 내려오는 곳이구나. 어? 레이싱 카트가 있다니? 이거 블루가 있는데 이거를 타고 쫓아오면은. 사실 저 이거 운전은 진짜 못하거든요. 어? 이거 타고 밖으로 나가볼까요? 출구가 저기 있는데 나가볼게요. 어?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이, 참. 나왔다. 밖으로만 나가면 레인보우 프렌즈를 샤샤샤 피하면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시 딴 데 타면 안 돼요. 한 개 남았어요. 상자 쓰고 밖으로 나가볼게요. <coughs> 어우, 무서워요. 무서운데요? 예디야. 이름 잠깐만요. 엄마가 잠깐 불러가지고 딱 끝났네요. 잠깐 멈출게요. 여러분, 엄마가 뭘 휴지를 갖다 달라는 소리였어요. 일단 옐로우를 찾아 타볼 건데, 오, 블루 소리! 휴, 다행.
짚라인을 타야겠어요. 추워. 블루가 지나가니까. 블루가 워낙 빨라. 누구 짚라인 탄다. 잠깐만요, 저 이불 좀 덮고요. 너무 추워요. 사실 제가 겨울 이불만 덮거든요. 아니, 여름 이불만 덮거든요. 시안은 안 나오겠지? 요거 한번 타볼게요. 어? 소화기 찾았다. 아, 가스통이구나. 하나를 찾았어요, 여러분. 저기죠? 친구. 어디를 가? <gasps> 깜짝아. 옐로우다. 옐로우. 옐로우 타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. 안전한 장소? 여기! 블루가 나를 찾은 거야? 블루 아니네. 블루 나 여기다. 블루 나 여기다. 블루가 갑니다. 가요, 블루가. 블루야 잘 가. 빨리 가줄래, 나 가게. 거의 벌써. 어? 화장실. 이 왜 저러지? 뛰어! 호잇. 제가 두 개를 갖고 있으니까 8개가 되겠죠? 넣으면 제가 엔딩 요정이 되겠습니다. 여기에 있다가. 뭐예요? 잠깐만요. 여기 보이세요? 저를 포함한 3명만 남았어요. 어떡하죠, 여러분? 진짜 혼자는 못해요. 아니, 지금 2스테이지인데 지금 2스테이지인데 다 죽었다고? 말도 안 돼.
애기들. 오, 애기들이 없네요? 없네, 애기들이. 옐로우가 나 발견하는 건 아니겠지. 발견하면 나 또 잡혀가. 저는 혼자서라도 이걸 깰 겁니다. 지금 7개밖에 없어. 뭐야, 내가 너무 앞뒤하잖아. 뭐야. 와, 참. 자, 10은 0, 그 다음에 9는 1, 8은 2, 그 다음에 7은 3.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. 삑. 언제 끝나? 일단 저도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난 이걸 타고 이걸 쓰고 다녀. 친구 아이. 가스통. 좀 위험해. 블루가 있을 수도 있어. 역시 내 말이 맞아서. 네, 옐로우까지? 그린. <laughs> 친구 통했네. 근데 저기 하나 있는데. 친구 위험해. <gasps> 여러분, 저 일부러 잡힌 겁니다. 너무 재밌어요.
어! 잠깐만, 블루 소리 나. 오, 깜짝아. 여러분, 저작권이라고 뭐라 하지 마세요. 근데 저 옐로우한테 한번 잡혀보고 싶거든요. 다른 애들한테 다 잡혀봤는데 옐로우한테만 안 잡혀봤어요. 다음에 옐로우 만나면 꼭 옐로우한테 잡혀볼게요. 근데 여기에 플링이 하나 더 있어요. 이상해요. 일단 옐로우가 저기 있나? 옐로우. 옐로우한테 한번 잡혀보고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이 빨리 끝나니까, 아니 빨린가? 아무튼 이 상태로 끝나니까 영상을 하나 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이렇게 잡아먹히는 거구나. 여러분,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